자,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어디든 들어가도 되는 여름철 만능 육수. 참, 제가 오늘 요리하기 전에 한 가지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치다 보면, 글을 치다 보면 오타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낮에 하루 종일 일하고 밤에 집에 가서 편집하는데 잠이 와서 그걸 잘 못 보고 넘어갈 때가 있어요. 이해해 주시고, 자, 여러분들 팔로우 좀 해주세요. 제가 영상 조회수가 최소 10,000에서 60만 넘게 나오는데 팔로우가 10,000명이 안 됩니다. 자, 오늘 10,000 가보이시다. 안 하신 분 꼭 눌러주이소. 자, 요거를 일단 채반에 건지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물을 사용할 건데요. 지금 많잖아요. 그냥 통에 넣어 놓으세요. 그래서 냉장고 넣어 놓으셨다가 쓸 만큼만 덜어서 쓰세요. 간은 지금 육수 자체의 간 있죠. 그거만 좀 돼 있으면 더 이상 간은 안 돼 있어요. 근데 간이 너무 세게 되면 안 되거든요. 나중에 할 때 하면 되거든요. 자, 오이를 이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오이 냉국에는 오이가 주인공이에요. 그렇지만 오이만 가지고 하면 좀 심심해요. 이 빨간 양파 있어요. 요새 햇양파 많이 나오거든요. 빨간 양파를, 양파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이거 제 주먹에 3분의 1에 조그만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 한 개 다 넣겠습니다. 최대한 가늘게 썰어줍니다. 자, 보이시죠? 가늘죠? 이렇게 가늘게 썰어서 준비할게요. 자, 여기다가 청양고추, 고추 애기들 먹을 거면 청양고추 안 넣어도 돼요. 근데 여기에 조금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좀 칼칼한 맛이 받쳐서 맛있거든요. 요 두 개만 쓰겠습니다. 이것도 내나 잘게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만 부어주면 되느냐, 오이 썰어놓고. 아닙니다. 꿀팁이 있어요. 요게 뭐냐면 매실청이에요. 매실청 한 숟가락 넣습니다. 자, 요거 액젓입니다. 참치 액젓 다 가능하신데 참치 액젓 이런 게 조금 순해요. 그거는 취향대로 쓰세요. 자, 한 숟가락만 딱 넣어줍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 국간장이에요. 지금 이 육수가 약간 원래 육수를 사서 약간 밤색빛이 나죠. 근데 요 국간장이 조금 들어가면 더 육수 낸 것처럼 신랑이 니 육수 어찌 냈노 이 칼 정도로 색깔이 곱게 변합니다. 자, 반 숟가락만 넣어줍니다. 반 숟가락.
반 숟가락 조금입니다. 자, 넣고 얘네들 10분 동안 여기 섞어준 다음에 10분 동안 놔두겠습니다. 10분이 지났더니 양파가 보들보들해졌어요. 이때 대파를 조금만, 이게 한 5분의 1뿌리 정도 될 거예요. 이 지금 양이 적어서 조금만 넣는 거예요. 조금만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대파를 나중에 띄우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띄우면요 그 대파 자체의 미끄덩 향이 그대로 씹혀가지고 냉국에 조금 맛이 흐려져요. 그리고 양파도 마찬가지예요. 매운맛을 좀 요렇게 해주면 삭혀주거든요. 그래서 10분 더 놔두겠습니다. 자, 이제 다 절여졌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는 보통 2인분 기준 하면요 한 800 정도 부으시면 딱 맞아요. 근데 이것도 800도 좀 많긴 많아요. 예, 국처럼 드실 수 있으니까. 자, 여기다 마늘을 넣는데요. 마늘을 한 숟가락을 넣는데 얘를 그냥 넣는 게 아닙니다. 채반에 이렇게 봐주시고 마늘 즙만 넣습니다. 덩어리가 들어가면 씹히는 것도 그렇고 보기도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 해서 마늘 목욕만 시키는 겁니다. 자, 목욕 다 시켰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오이만 썰어 넣어주면 되겠. 자, 오이는 별거 없습니다. 깨끗이 씻어서 그냥 채칼로 그냥 이렇게 바로 넣으세요. 오이를요, 먼저 넣으면요, 오이가 수분이 빠지면서 사근거리는 맛이 없어요. 그래서 먹기 전에 요렇게 한 개 정도만 채칼로 이렇게 딱 썰어서, 자, 그러면 오이에 사근거리는 씹히는 맛도 있고, 육수를 낼 때 오이를 이미 넣어줬기 때문에 오이 향은 안에 깊이 배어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깨소금을 찰찰찰찰 넣습니다. 넣고 보세요. 저기 육수 지금 왜 식초 안 넣나 하는데 육수 간을 보세요. 원래 육수 자체에 그 냉면 육수에는 식초가 배합이 돼 있어요. 근데 물을 탔지만 레몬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사금한 맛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고 싱거우시면 소금을 넣으세요. 거의 간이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양파하고 절일 때 멸치 액젓하고 국간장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기존 간이 좀 돼 있어요. 그래서 간은 소금으로 추가 간 하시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냉국 별거 아니죠? 오이는 꼭 먹기 전에 그냥 얹어서 넣으세요. 여기다가 얼음 같은 거 있잖아요. 동동 띄우실 때도 먹기 전에 띄우세요. 미리 띄워 놓으면 녹아서 간이 안 맞아집니다. 자, 맛있게 드시고 이 더위에 냉국 시원하게 한 사발 드시고 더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